아, 상자 열지 마시고요.
안 열어요.
자, 자, 님들 반갑습니다.
열었어요. 안 열었어.
BJ 제로입니다. 네, 오늘은 술래잡기와 살인, 아, 이번엔 술래잡기가 아니라 숨바꼭질입니다. 숨바꼭질과 살인자를 찾아라를 할 건데요.
제 생일!
네, 오늘은 간님의 생일입니다.
오늘은 간님의 생일입니다.
네, 자, 다음 그 파트 탈출에서 보셨듯이 간님의 생일이고요. 우선 간님의 생일이고 오늘 간님과 SOS님 같은 멤버가 이렇게 숨바꼭질 먼저 할까요?
맛있어요.
아니면 살인자를 찾아라 먼저?
살인자?
아, 술래잡기 먼저 하죠.
술래잡기.
술래잡기는
숨바꼭질 아니에요?
숨바꼭질이니까 먼저 술래는 그 사람을 피해야 되죠.
그 상자는 살인자 할 때야.
네, 그쵸? 그리고 있잖아요. 그리고 그 술래는 술래를 찾는 게 아니라 술래를 찾아서 칼 갖다 직접 죽여야 돼요. 알았죠?
꼭 죽여야 돼요?
네. 어차피 술래는 처음부터 밝혀도 돼요.
그러면
밝혀도 되고 안 밝혀도 됩니다.
그 뭐지?
하죠. 가위가위보 둘이 하십시오. 저는.
있어요. 아, 보고 가요.
아, 잠깐만요. TNT가 지금 님 나오세요.
가위바위보 합시다.
자, 아직 나오지 마세요. 다시 들어가세요.
가위, 가위,
나오시고요. 아직. 자, 가위가위보. 아, 님 죄송.
가위바위.
가위가위. 저는 맨 마지막입니다.
가위바위. 자, 이겼습니다.
보주먹. 네, 먼저 뽑으시고요.
여기서 뽑았죠?
네. 술래가 없으면 다시 뽑습니다. 자, 님입니다.
나 왜 바뀌었어?
하세요.
아, 나도요.
하시죠. 저는 아무렇든.
이거 밖에 쪽이에요?
네, 그게 뭐예요?
바깥쪽? 그, 여기 있는데?
아니, 그냥 해, 빨리 빨리 열어, 아무거나.
아, 이거.
뭐예요?
아.
저는 이걸로 하고요.
아따.
자, 귀여워. 자, 술래는 저고요. 31분 동안 이제 님들은 숨어야 돼요. 17분, 18분, 18분이 되면 제가 다 숨었니? 라고 물어볼 겁니다. 아, 저는 여기 있을 거고요. 님 알아서 숨으시고요. 자, 다 숨었니? 하면 18분에 말할 겁니다. 18분 안에 무조건 숨어야 돼요.
숨기기 안 합니까?
숨겨기는 살인자를 찾아라 할 때 하면 되죠. 어차피 술래는 다 밝혀졌으니까. 근데 살인자 찾아라 할 때도 어차피 안 해도 돼요. 어차피 한 명 죽으면 한 명이라고 확정이 되어 있길래. 되어 있으니까. 자, 저는 아, 술래는 실명. 맞아, 실명 포션.
선생님 머리 투명하네.
아니요.
이게
술래는 그 눈 안 보이게
여기서 떨어지면 죽여요?
뭐지?
왜 죽이냐, 아, 진짜.
오케이, 네, 빨리 오세요. 여기서
네, 님들 보이십니까? 제 화면? 님들 보이십니까? 술래는 이렇게 안 보여요. 18분 동안 이렇게 안 보입니다. 자, 18분 됐습니까?
아, 진짜.
다 숨었니?
아, 때리지 마. 아, 알았어. 예.
다 숨었니?
아니, 네.
네.
아, 지금.
자, 이름표 숨겨주시길 바라고요. 자, 이제 저는 찾겠습니다.
이름표 그냥 소리야, 소리야.
어이, 주민 있다. 이 주민 왜 있음? 그때 내가 야구바타로 죽였나? 일단 옥상에서 돌고래 찾아야 되고요. 조심조심으로 돌고래 찾겠습니다. 아, 자, 일단 잡으러 가고요. 이렇게.
오지마.
일단 첫 타겟은 SS님이고요. 아, 왜 도망가요, 그럼. 오케이, 이렇게 한 명 처치했고요.
이거 왜 걸렸어요?
저는 그럼 이제 지금 19분이니까 20분 동안 또 실명을 받게 됩니다. 또 실명을 받게 되고요.
숨어요?
네, 숨으시오. 지금 아무것도 저는 보이지 않는 상태고요. 20분이 되면 20분 됐네요. 다 숨었죠?
어디요?
어차피 님 죽었잖아요.
어디?
님은 탈락자의 방에 가면 됩니다. 장난이고요. 님은 그냥 상자 열 수 있으니 님 일단 그냥 나가줘요. 일단 우리 일단 제 맵에서 일단 나가요.
상자 아니에요. 이거요?
들어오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우선 그냥 나가라고요. 제 맵에.
살인자 배가 있어요.
네, 다시 들어오세요. 님 수상하니까 제가 들어와라 할 때 들어오시면 되고요.
아이고! 아니, 이거 안 가져왔다. 와. 응?
어라라.
아니,
어? 자, 일단 여기서 1편 마치겠습니다.
아, 진짜.
바이.
진짜 그.